음, 구십팔 번 문제를 보면 이제 어, 외심이라 그랬어요. 외심은 언제나 O로 표시해야 돼요. 아웃센터기 때문에. 외심이라는 거는 이 원에 이렇게 외접하는, 삼각형에 외접하는 원의 중심을 이제 외심이라고 하기 때문에 지금 여기 오에이, 오비, 오씨 길이가 반지름으로 같겠죠. 자, 그런데 기역처럼 오디, 뭐 오이, 오에프는 어, 같을 이유가 없어요. 육안상으로 같다고 하더라도 어, 전혀 그 증명되지 않은 사실이고, 어, 니은은 맞아요. 오에이, 오비, 오씨가 같은 이유는 반지름이기 때문이죠. 자, 그러면 얘가 이등변 삼각형 되기 때문에 에이비씨가 어, 두 삼각형, 일 번 삼각형과 이 번 삼각형 어떤 관계일까요? 네, 합동이겠죠, 합동. 무슨 합동이냐면 어, 직각이니까, 직각이니까 R 만족하고, 그 다음에 요렇게 H, 그 다음에 이등변이기 때문에 알에이치의 합동이다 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요 부분 지금 디귿에서 얘기하는 어, 그 오에이디랑 오에이에프는 뭐 보기에도 다르지만 서로 합동 관계가 아니에요. 음, 그 다음에 오비이랑 오씨, 어, 얘는 합동이 맞고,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렇게 둘이 합동, 또 얘랑 얘랑 둘이 합동, 이렇게 둘이 합동이 될 거예요. 그 다음에 C, 오씨에프, 오씨에프는 여기를 의미해요. 오씨에프. 그 다음에 어, 오에이에프, 어, 여기인데 당연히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길이가 같겠죠. 그 다음에 에이에프와 씨에프, 어, 그쵸. 이, 얘네 이렇게 내렸을 때 특히 이등변 삼각형의 꼭지각에서 수선해발 내리면 밑변이 수직 이등분 되니까 얘도 맞아요. 그래서 니은, 리을, 미음, 비읍이 되고, 자, 외심인 거. 외심을 가리키는 그림이 오로지 두 개뿐이 없다 그랬어. 여러분 다른 거는 관심도 두지 마세요. 자, 외심을 나타내는 그래프는 이 세상에 오로지 두 개야. 요거, 요 그림하고 그 다음에 변의 수직 이등분선의 교점, 이 그림. 이것뿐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무조건 아니야. 근데 얘는 변의 수직 이등분 맞잖아. 그러니까 얘는 맞아요. 얘도 맞고, 이런 거 무조건 아니야. 요거에 속으시면 안 돼요. 얘는 그냥 이등분이야. 수직이 없어. 그래서 오 번은 아니야. 이 번처럼 이등분 되면서 수직, 그러니까 수직 이등분 이렇게 돼야 돼. 그림이 오로지 두 개뿐이 없어요. 다른 거 헷갈리시면 안 돼. 외접원의 중심을 찾는 법, 외심. 이게 진짜 안 외워져서 선생님이 이걸로 막 엄청 그 시험 보기 전에 좀 꼼수를 썼던 걸 알려드렸잖아요. 무조건 변의 수직 이등분선의 교점이 어, 외심을 찾는 법이에요. 요거는 철저하게 암기를 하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아까도 말했지만 이렇게 외심에서 원을 그리면 이렇게 했을 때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수선의 발 내리면 밑변이 이등분 되겠죠. 칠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 육 센티미터 이렇게 돼서 둘레의 길이는 요거 칠 더하기 칠, 팔 더하기 팔, 육 더하기 육 하시면 되고, 자, 그 다음에 자, 요렇게 원을 그렸을 때 여기 중심이 외심이란 얘기예요. 자, 문제에서 어, 에이오씨의 둘레의 길이가 십사 센티미터다 라고 나와 있어요. 여기가 육 센티미터인데 아까도 말했죠. 여기 반지름을 같거든요. 그 여기를 x라 그러면 여기도 x인데 x 더하기 x 더하기 육이 십사 센티미터란 얘기예요. 그러면 x가 사 센티미터, 사 센티미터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가 사 센티미터가 나와. 이게 외접원의 반지름이니까 외접원의 반지름이 사 센티미터가 되겠죠. 음, 여기도 이제 외심에 관련된 문제. 직각삼각형의 외심 위치가 엄청 중요했죠. 어, 빗변에 마주, 직각과 마주한 빗변의 중점이 외심이 되면서 빗변이 지름이 돼서 원이 이렇게 그려진다 그랬어요. 그럼 비씨가 원의 지름이 되는 거예요. 물론 여기도 길이가 같겠죠. 자, 반지름 길이, 얘가 지름이니까 반지름 길이 오 센티미터 될 거고요. 자, 직각삼각형 빗변의 중점 외심이니까 M은 외심이 되는 거예요. 원이 이렇게 그려지는 건데 여기 길이, 여기 길이, 여기 길이가 원의 반지름으로 길이가 같아요. 사 센티미터, 사 센티미터, 사 센티미터니까 에이씨 길이 팔 센티미터. 마찬가지예요. 직각삼각형에서 여기 외심 이렇게 원이 그려지니까 지금 이 파란 색깔 오에이, 오비, 오비, 오씨 길이 모두 같아요. 자, X의 각을 물어봤는데 얘가 X, 얘가 X 이렇게 되는데 어, 요 파란 색깔 그 에이오씨 삼각형을 보면 이게 이등변 삼각형 어, 뭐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 요거 외각 성질 한번 더 연습해 볼게요. 이 빨간 색깔 삼각형 제가 왜, 왜 이렇게 한 변 연장시켰을 때 연장하지 않는 변과 이루는 게 외각이잖아요. 외각은 이웃하지 않은 두 대와 같으니까 이엑스가 칠십육, X가 삼십팔 도 나오겠죠. 자, 얘도 삼십사면 삼십사예요. 그럼 얘가 육십팔 되겠죠. 외각 성질에 의해서. 어, 자, 얘도 외심. 이 굉장히 이 문제가 많잖아요. 어, 되게 특이한 성질이기 때문이에요. 비례식 나오면 무조건 헷갈려 하지만 실제로 이제 어려운 문제 아니라는 건. 자, 오에이비 어디예요? 요, 여기죠, 여기. 자, 여기가 이일 때 진짜 이 도는 아니죠. 오씨, 아, 오에이씨 여기가 삼이다. 그러면 이엑스, 삼엑스라고 하는 거예요. 그 오엑스죠. 그게 구십 도니까 X가 오, 일, 오, 오, 팔에 사십, 십팔 도야. 그러면 음, 잠시만. 자, 여기가 삼십육 도고 이엑스니까 여기가 오십사 도 해가지고 구십 도 맞아 떨어지겠네, 그치? 얘가 오십사 도면 얘도 오십사 도, 삼십육이면 삼십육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외각성질 또 연습해 볼게요. 자, 여기서 얘가 한 외각, 이웃하지 않은 두 대각각 같다. 백팔 도 해주시면 되고. 자, 여기 외심이에요. 외심이니까 이 길이, 이 길이, 여기 길이 모두 다 같아요. 자, 여기 이십이 도라고 나와 있는데 어, 여기 오에이에이치도 어, 하나의 직각삼각형 개체이기 때문에 얘가 직각이면 이십이 더하기 구십 더하기 여기 하면은 에이오에이치 하면은 백팔십 나와야 되니까 여기가 육십팔 도가 돼요. 육십팔 도. 그러면 여기 파란 색깔, 여기 길이, 여기 길이 같으니까 이 삼각형 이등변 삼각형 되잖아요. 근데 여기가 육십팔 도니까 백팔십에서 육십팔을 빼면 백십이 도예요. 그럼 그걸 이렇게 둘이 나눠 가지니까 오십육 도씩 되면서 C의 크기 오십육 도 나올 거고, 어, 에이씨의 길이를 물어봤는데, 어, 선생님도 아직은 이제 그 언제나 직각삼각형의 외심이 중점이라는 거, 그거를 이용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연결하면 길이 같은데 직각이고 삼십 도니까 얘가 육십 도거든요. 그러면 이등변 삼각형 얘도 육십 도니까 마침 정삼각형이 됐어. 사 센티미터, 사 센티미터, 여기가 사 센티미터가 되겠네. 그치? 얘가 아니라 사, 사 센티미터니까 에이씨 길이 사 센티미터 나오죠. 그 다음에 이제 외심의 활용 문제인데, 어, 자, 여기서 어, 이렇게 원을 그렸을 때 이 길이 같기 때문에 사십이면 사십, 십오면 십오, x면 x예요. 그래서 사십 하나, x 하나, 십오 하나 더하면 구십이 나와야 되니까 x 삼십오 도 나오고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야. 여기 삼 엑스도 하나, x도 하나, 이 엑스 더하면 백, 아니, 구십이 나와야 돼요. 요거 다 더하면 육 엑스가 구십이니까 x가 십오 도 나오고, 어, 우리가 사실은 이제 공식을 어, 외웠잖아요. 그래서 얘가 이제 육십 도라는 걸 알 수도 있어. 왜냐면 이거의 두 배가 얘니까 얘가 A면 얘가 이에이거든요. 이렇게 연결했을 때 얘가 삼십오 도면 얘도 삼십오 도가 되고 얘가 이십오 도예요. 그러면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우리가 알고 싶은 오씨에이 각도 이십오 도 나오고, 어, 여기도 이십오면 얘도 이십오가 되겠죠. 그럼 여기가 오십오 도가 돼요. 그럼 이거의 두 배니까 x는 백십 도가 되겠네요. 그래서 x는 백십이 나오고, 그 다음에 여기 삼십 하나, y 하나, 이십오 하나 더하면 구십이 돼야 되니까 y가 삼십오 도가 돼요. 그래서 x에서 y를 빼주면 칠십오 도가 나오고, 얘가 이십이면 얘도 이십이죠. 그러면 여기가 백사십이 됐을 거예요. 근데 얘가 칠십이었기 때문에 두 배에서 백사십이 되니까 칠십. 자, 여기 이십팔 도면 얘도 이등변 삼각형 이십팔 도. 그럼 여기 전체가 육십삼 도가 되잖아요. 육십삼 도의 두 배인 백이십육 도가 x가 될 거고, 또 비례식이 나왔지만 당황하지 마세요. 자, 에이오비가 오다. 우선 먼저 쓰는 거야, 과감하게. 비오씨가 육이다. 씨오에이가 칠이다. 이게 정말 오 도, 육 도, 칠 도가 아니니까 오엑스, 육엑스, 칠엑스라고 하는데 이거 다 더하면 삼백육십 도가 나와야 돼요. 그러면 십팔 엑스가 삼백육십 도면 x가 이십 도가 돼요. 근데 이제 얘를 물어봤어. 그래서 어, 어디를 구할 거냐면요. 오엑스를 먼저 구할게요. 자, 여기가 백 도가 되는 거야. 여기가 오십 도였겠죠. 두 배가 돼서 백이니까 이렇게 됐을 때 우리가 A는 이에이 외웠잖아요. 외심에서. 자, 이제 내심으로 넘어왔어요. 자, 내심은 이제 수업 시간에 다시 한번 반복을 해드릴게요. 문제 워낙 어렵기 때문에. 자, 내심은 요렇게 삼각형 내부에 접하는 원의 중심, 이너 센터기 때문에 꼭 I로 표현해야 된다라고 했어요. 자, 그래서 내 눈에 여기는 무조건 같고, 내 눈에 오에이 길이, O, 뭐 아이비 길이, 아이씨 길이, 아이에이 길이 같다 하더라도 같지가 않아요. 자, 어쨌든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이거였어. 지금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 있죠. 얘네들이 합동이에요. 왜 합동이냐면 직각에 빗변 공통, 여기도 공통, 그러니까 알에이치에스 합동이어서 제일 중요한 거. 이 각도랑 이 각도랑 같다는 거야. 얘도 합동이어서 이렇게. 이거로 문제가 구십 퍼센트 다 풀려요. 자, 씨이하고 씨이하고 씨에프랑 길이 같다. 합동이니까 당연히 같죠. 어, 아이에이에프하고 아이씨에프는 내 눈에 같아 보여도 아니야. 왜냐면 그렇다는 얘기는 이거의 길이가 같다는 얘기인데 그렇지 않거든요. 이거는 외심의 성질이거든. 음, 얘 맞고 합동 맞아요. 보시고 내자근의 중심 맞고 내심 그림도 오로지 두 개뿐이 없다 그랬어. 자, 하나는 여기서부터 각 변까지 길이 같은 거. 그럼 각 변까지 길이 같은 거 얘네요. 그쵸? 어.
그러니까 변까지만 길이 같은 거야. 어, 얘도 똑같은 거 아니야? 그러면 아니야. 변까지만 길이가 같아야 돼. 여기가 이 등분 될 필요가 없어요. 음, 이 등분 되면 안 돼. 되렴. 삼각형 이렇게 되는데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게 내심인데 이게 이 등분 된다 말이 안 되잖아. 그치? 그래서 이 등분 되는 건 되려 안 되고, 그 다음에 하나 더. 각 이 등분의 교점, 이 등분의 교점이니까 어, 각이 음, 얘네요. 요거 페이크네, 그치? 각 이 등분 안 되는데. 자, 그래서 이 번, 오 번이 되겠네요. 자, 내심에서, 내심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였죠? 각의 이 등분 사십이면 얘도 사십, 이십오면 얘 이십오. 이것도 백팔십에서 사십 빼고 이십오 빼면 여기 각 나올 거예요. 해보시고, 내심에서 제일 중요한 거 뭐였죠? 각의 이 등분 이십사면 여기도 이십사, 팔십이면 이제 사십, 사십. 얘가 X면 얘도 X예요. 그래서 X 하나, 이십사 하나, 사십 하나 더하면 구십 도가 돼야겠죠? 구십 도에서 나머지 빼주면 X가 나올 거고. 자, 여기 육십이 도인데 여기가 삼십일 도, 삼십일 도로 이렇게 나눠져 있을 거예요. 물론 얘가 Y면 얘도 Y가 되고, 그러면 삼십육 도, 삼십일 도 Y 더하면 구십이 나와야 되니까 Y가 이십삼 도가 돼요. 그러면 얘는 이거 다 더하면 백팔십이니까 음, 백팔십에서 빼주면 X는 백십삼이 되고, X의 크기를 구하여라. 어, 얘가 이십오면 얘도 이십오, 삼십오면 삼십오, 백팔십에서 오십하고 칠십 빼면 X각도 나올 거고, 비례식이 나왔지만 괜찮아요. 얘가 삼 대 이 대 Z가 반이죠. <clears throat> 얘가 사인데 얘가 삼 에이, 이 에이, 사 에이라고 할게요. 이거 다 더하면 구십이 돼야 되거든. 그러면 얘가 지금 구 에이가 구십이니까 A가 십 도가 돼요. 그러면 여기가 사십이 될 거거든요. 사십, 사십이니까 팔십이 될 거고. 자, 내심에서 어, 얘가 X면 얘도 X인데 우리가 외심에선 두 배였지만 내심에서 이 각은 음, 구십 플러스 이분의 A거든요. 근데 A가 지금 이엑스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얘를 이엑스로 바꿔서 약분하면 이게 백이십이니까 구십 플러스 X가 백이십이가 되잖아요. X가 삼십이 도가 될 거고, 얘도 내심인데 이 각이 구십 플러스 얘 반 이십 도, 그래서 백십이 되고. 자, 비례식이 또 나왔어요. 자, 에이아이비 얘가 칠, 비아이씨 팔, 씨아이에이 구. 자, 칠 대 팔 대 구라고 나와 있네요.
어, 근데 얘가 칠 도, 진짜 칠 도가 아니잖아. 그래서 칠 엑스, 팔 엑스, 구 엑스라고 하고, 그러면은 얼마야? 십칠에서 십육 엑스에서 팔, 이십사 엑스가 삼백육십이 되네요. 그럼 이십사로 나누면, 음, 나눠 떨어지나? 한 번 들어가고 이십사에 십오 도가 되나요? 오, 사, 이십에 음, 십오 도가 되나요? 근데 이제 여기를 물어보고 있어요. 그래서 음, 칠 엑스만 좀 구해볼게요. 칠 엑스만. 십오 곱하기 칠 하면 백오니까 여기가 이제 백오 도가 돼. 근데 이제 음, 에이씨비, 여기 X라고 하면 어, 이거 어떻게 돼요? 여기는 구십 플러스 이분의 X잖아요. 그게 백오 도니까 음, X가 오십, 삼십, 삼십이 돼야겠네. 자, 그 다음에 문제 잘 읽어야 돼. 헷갈려. I는 에이비씨의 내심이에요. 그러니까 전체 큰 삼각형의 내심이고 어, 아이비씨라는 이 작은 삼각형의 내심을 또 얘래요. 자, 그래서 하나씩 문제를 해결하면 돼요. 자, 우선은 큰 삼각형의 내심은 얘니까 얘는 구십 플러스 이분의 오십이에요. 그럼 이십육을 더하면 이제 백십육이 된단 말이야. 근데 여기서 또 얘가 내심이니까 얘는 구십 플러스 이분의 백십육 하시면 백사십팔 도가 나와요. 자, 내심에서 씨에프 길이. 자, 씨에프를 X라고 하면 아까도 말했지만 수선의 발 내렸을 때 합동이니까 여기도 X. 그럼 여기는 십일 센티미터 빼기 X고 여기는 십 센티미터 빼기 X예요. 자, 그럼 이렇게 했을 때도 둘이 합동이니까 B가 십 빼기 X면 여기 비디도 십 빼기 X고 에이에프가 십일 빼기 X면 여기도 십일 빼기 X인데 둘을 더하면 전체 구 센티미터가 돼야 돼. 그래서 십 빼기 X 플러스 십일 빼기 X는 구다 해서 X값 구하시면 돼요. 어, 여기가 이제 사 센티미터면 여기 다 사 센티미터니까 여기 삼 센티미터죠. 그럼 삼 센티미터니까 여기가 육 센티미터, 얘도 육 센티미터. 어, 에이비 전체니까 십 센티미터가 되겠네요. 자, 여기서도 수선의 발을 내리면 얘가 정사각형이 돼요. 왜냐면 여기도 반지름이 이거든. 이, 이. 그럼 여기가 삼 센티미터죠. 요 접점까지 삼 센티미터고 얘가 십 센티미터. 여기 접점까지도 얘가 십 센티미터. 비씨 길이 전체는 십 더하기 이니까 십이 센티미터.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음, 자, 내저 그 삼각형의 넓이가 물론 밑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이분의 일도 있지만 내접원의 반지름 알 때, 이 부분은 수업 시간에 다시 자세히 설명해 주겠지만 요거를 알 때 삼각형 넓이 공식이 있었어요. 뭐냐면 이분의 일의 내접원의 반지름 R의 삼각형 둘레 삼둘 하면 넓이가 나와요. 근데 여기 원래 넓이는 클래식하게 이분의 일 곱하기 육 곱하기 팔 해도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제 반지름 구해주시면 되고, 자, 반대로 넓이를 알려줬어. 둘레, 즉 여기 삼둘, 삼각형 둘레를 물어보는 거야. 이분의 일의 내접원의 반지름 삼 곱하기 삼각형 둘레 하면 넓이인데 그 넓이가 오십일이에요. 그 삼각형 둘레 구하시면 되고, 얘도 마찬가지예요. 자, 내접원의 반지름 R을 몰라. 대신 이분의 일 곱하기 내접원의 반지름 R하고 삼각형 둘레 십삼 더하기 십사 더하기 십오 하면 삼각형 넓이 나오는데 그게 팔십사래요. 여기서 R이 사가 나오거든요. 그때 이 넓이는 십육 파이가 될 거고, 자, 얘도 이제 내접원의 반지름을 우선은 좀 구해볼게요. 이분의 일의 내접원의 반지름의 삼각형 둘레를 구하면 삼각형 넓이인데 클래식하게도 밑변 곱하기 높이로 충분히 구할 수 있어요. 계산해주면 반지름이 삼이 나와. 근데 이렇게 수선의 발 내렸을 때 반지름 삼의 길이니까 이 보라 색깔 삼각형 넓이는 밑변을 십오, 높이를 삼으로 계산할 수 있거든요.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 해서 넓이가 이분의 사십오가 나오고, 어, 여기서도 I, 에이비의 넓이가 구래요. 그러면 이렇게 접점까지 반지름 R이라고 했을 때 이 넓이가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에서 구니까 반지름이 사분의 구가 나와요. 그러면 이렇게 하시면 되지. 이분의 일에 내접원의 반지름 곱하기 삼각형 둘레 팔 더하기 구 더하기 칠 해주시면 되고, 어, 아이비씨의 넓이와 전체 넓이, 어, 요거는 이제 자세히 설명을 해드려야겠지만 요렇게 했을 때 이 파란 색깔 삼각형 넓이는 밑변 육 곱하기 이 수직 높이 R 이렇게 했을 때 이게 내접원의 반지름 높이가 되잖아요. R 곱하기 이분의 일이 나올 거고, 이 빨간 색깔 넓이도 여기 R 곱하기 이분의 일이 나올 거고, 그 다음에 여기 보라 색깔 넓이도 그렇게 돼요. 그러면 어차피 넓이가 이 파란 색깔은 이분의 일 곱하기 육 곱하기 R이고 빨간 색깔 이분의 일 곱하기 사 곱하기 R이고 얘는 이분의 일 곱하기 오 곱하기 R인데 지금 비율이니까 어차피 얘네들 다 똑같잖아요. 이분의 일 R이. 그러니까 육 대 사 대 오, 즉 이 밑변의 넓이가 둘레의, 아, 밑변의 길이가 둘레의 비가 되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나눴을 때 얘가 육 대 사 대 오가 돼요. 그럼 전체 삼각형은 육, 사, 오 더하면 십오고 아이비씨는 사니까 사 대 십오가 나오고요. 이제 한 페이지. 음, 두 개 남았네, 두 개. 자, 이거 혼자 할 때 좀 진짜 많이 어려웠을 거예요. 음. 자, 내심에서 문제가 안 풀리면 무조건 각의 이등분을 생각하지 않은 거거든요. 내심은 무조건 각의 이등분, 얘도. 자, 그런데 여기 평행선이 있어. 평행선은 동위각 억각 찾는 거기 때문에 얘와 얘랑 억각이에요. 그러면 이게 이등변 삼각형임이 나타났죠. 그 다음에 얘도 억각으로 같아요. 그럼 얘가 이등변 삼각형임이 드러났어요. 문제에서 이거의 널, 둘레를 구하는 건데 얘 둘레는 봐봐. 여기 오렌지색 더하기 그 다음에 여기 파란색 보라색이거든요. 근데 이 오렌지색의 파란색의 길이는 총 십이 센티미터야. 이렇게 이렇게 꺾어서 더하나 이렇게 이렇게 더하거나 똑같잖아. 그 다음에 오렌지색 더하기 보라색도 이렇게 이렇게 꺾어져서 더하나 이렇게 이렇게 똑같은 십 센티미터. 그래서 십이 더하기 십이 이 삼각형의 둘레가 돼요. 얘도 내심은 각의 이등분이니까 이렇게 하고 억각 찾으면 오 센티미터면 오 센티미터. 칠 억각 같으니까 x도 칠이 되고 얘도 억각 같고 평, 이, 내각 이등분 억각이니까 오 센티미터, 얘도 사 센티미터 해서 구 센티미터 되고요. 얘도 없지만 에이디이의 둘레는 결국 이거 더하기 이거가 돼요. 이십삼이 되고 음, 얘는 외심이고 내심이다. 아, 외심과 내심이 합쳐져 있는 거 문제들이 나왔는데 여기는 음, 외심은 뭐였냐면, 근데 이 문제가 되게 중요해요, 사실. 어, 풀이 방법이 여러 개 있는데 우선은 이등변 삼각형에서만 좀 되게 특징적인 게 꼭지각이 이등분선의 외심, 내심이 다 있어요. 근데 정삼각형 있죠. 얘는 외심하고 내심이 일치해요. 나중에 배우는 무게중심까지 일치해. 근데 이제 이등변 삼각형 일치까지는 아니고 요 이등분선 위에 있어. 어쨌든 이십, 이십 이렇게 나눠진다는 얘기지. 자, 그 다음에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여기가 사십이면 얘가 칠십이었을 거야. 근데 내심은 각의 이등분이니까 삼십오 도, 삼십오 도 나눠졌겠죠. 그럼 얘도 삼십오 도가 되고 얘도 삼십오 도야. 근데 음, 여기 외심은 이렇게 이렇게 길이 같아서 이등변 삼각형은 이십 도면 이십 도잖아요. 이 각은 삼십오 빼기 이십에서 십오가 나와요. 그 다음에 음, 각각 이제 외심 내심인데 어, 외심은 두 배니까 그냥 백이십팔 도 하면 되고 어, 내심은 구십 플러스 얘 반인데 반이 삼십이 도니까 어, 백이십이 도. 그래서 둘 더하면 이백오십 도 나와요. 공식을 외운 걸로 그냥 해주시면 되고, 네, 마지막 페이지. 어, 외심이 나와 있어요. 백이란 얘기는 얘가 오십인데 내심은 구십 플러스 이십오니까 이제 그 백십오 도가 나오겠죠. 빼주시면 답 나올 거고, 어, 에이비씨가, 에이비씨가 사십오다. 사십이다. 아, 전체가 사십이네요. 그 다음에 에이씨비가 오십팔. 둘을 더하면 그러면은 백 도니까 얘가 팔십이 되네요. 그러면은 얘는 내심이잖아. 내심은 구십 플러스 사십이니까 백삼십이 될 거고, 외심은 두 배니까 백육십. 음, 그 다음에 자, 직각삼각형 외심 여기 빗변의 중점에 있겠죠? 그러면 얘가 사십 도인데 여기가 사십이잖아요. C가. 왜냐면 여기 직각이 오십이니까 사십인데 내심은 각의 이등분이니까 이십, 이십 이렇게 나눠졌을 거예요. 자, 그런 다음에 이제 얘가 외심이니까 이 길이 이 길이 같잖아. 그 얘가 오십이거든요. 그 얘가 백 도예요. 음, 그러면 끝났어요, 문제가. 어, 여러분은 안 끝났겠지만 저는 끝났어요. 자, 왜 끝났냐면 외각 성질을 이용할 거기 때문에 이 빨간 색깔 삼각형 보이시죠? 여기서 얘가 한 외각이에요. 얘를 구하는 게 우리 목적인데 외각은 이웃하지 않은 두 대각개가 같으니까 백이십 도 나오겠죠?
자, 우선은 문제에서 외접원 넓이인데 직각삼각형 빗변의 중점 외심이니까 빗변 에이비가 지름이 되고 반지름 십이니까 넓이 백 파이. 내접원의 반지름을 구하려면 삼각형 넓이를 이용할 건데 이분의 일 곱하기 내접원의 반지름 곱하기 삼각형 둘레 이십 더하기 십육 더하기 이십은 전체 사각형 넓이랑 똑같을 거예요. 그래서 반지름 구하면 사니까 십육 파이가 나오고, 색칠한 부분 넓이는 전체 원 넓이 백 파이에서 삼각형 넓이 빼주고 삼각형 넓이 이분의 일 곱하기 십육 곱하기 십이 빼주고 작은 원 넓이 십육 파이 더해주시면 돼요. 계산해 주시고 요거 다른 방법으로 한번 풀어드릴게요. 자, 위에 거랑 똑같은데 내접원의 반지름 구하는 거 다른 방법 좀 해드릴게요. 자, 여기서 수선의 발을 내리면 사실 이걸 더 많이 써요. 이렇게 R, R, R이 된단 말이야. 그럼 여기가 R이면 얘가 십이 빼기 R이죠. 그럼 여기 접점까지도 십이 빼기 R이 돼요. 얘가 R이면 얘는 이제 오 빼기 R이니까 여기도 오 빼기 R, 십이 빼기 R 더하면 십삼 센티미터니까 십칠 빼기 이알이 십삼. 그래서 R이 이가 나와요. 그래서 내접원의 반지름 이고 외접원의 반지름은 십삼의 반이니까 육 점 오, 이분의 십삼 뭐 나올 거고, 외접원과 내접원, 외접원의 둘레는 십삼 파이, 내접원 사 파이 빼주면 구 파이. 어, 이거는 좀 이렇게 문제마다 적용하는 게 힘들어서 연습 많이 하시고 수업 시간에도 질문하세요.